내 친구가 하나 있는데 얘가 자고만 일어나면 얼굴이 막 바뀌어. 남자로 일어났다 여자로 일어났다 할아버지로 일어났다가 막 할머니로 일어나고 막 그런다니까.
어제는 손바닥이 얼굴보다 컸는데
뭐가 커요?
나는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한다.
아니라고 야. 바람이라고 야.
이 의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올라가지 않기로 됐어요.
저 잠깐만요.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.
왜 꼭 오늘이에요?
좀 불편하게 생겼지.
근데 어떤 모습일 때가 제일 싫어?
밥 먹었냐?
반말 하지 말아줄래?
사랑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것 같지만
하루가 너무 짧아. 긴 건가?